어, 제가 원래는 피부가 처지고 그 다음에 주름이 많이 있고 특히나 팔자주름이나 입가 주름이 심해서 사람들이 많이 뭐 보기에 많이 늙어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화가 나 있는 표정이 같다거나 이런 말을 많이 했었는데요. 저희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더블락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얼굴 라인이 V라인 많이 가름해지고 처진 부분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살이 많이 빠졌는지 아니 살이 많이 빠졌냐고 물어보거나 아니면은 뭐 어딜 성형을 했냐고, 티가 나지 않는데 성형을 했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정도로 많이 물어보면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많이 동안스러워지고 영해진 느낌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래서 보는 사람들마다 전에 비해서 많이 예뻐졌고 많이 어려 보이고 많이 살 빠져 보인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